이거 시간, 이제 이 시간 끝났어요.
4, 3.
이거 도망치면 돼요. 도망치면 돼요. 안 싸워도 돼요.
이거 triple kill.
안 싸워도 돼요.
벤지까지.
방금 보였지만 비지가 나왔습니다. 이제 1층에 애쉬가 있어서 동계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 디퓨저 다운이에요. 디퓨저 다운이고 외벽에
디퓨저 다운. 외벽. 호미스 선수.
지금 유니온 쪽은 결정해야 됩니다. 외벽을 빠르게 제어해줘야 되는데 외벽 제어됐어요.
호미스 선수 triple kill.
이러면 한쪽 push고 디퓨저 다운, 한쪽 push 디퓨저 다운.
SPR 선수 올라가죠. 공격 올라갔습니다. 호미스 선수 quad kill.
네, 디퓨저 없어요? 디퓨저 없어요?
5 seconds remaining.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아, 안돼!
아, 선수가 권총으로.
잡아내면서 오히려 push합니다. 아, 근데 아, 요걸 확인됐어요. 비질. 이렇게 되면 빠르게 내려가죠.
그리고 사이트에 한 명.
사이트 하나 있으니까 빠르게 물고 들어갑니다. 워플 선수 들어갔고 디퓨저 다운.
Bomb defuser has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UK 선수가 폴라베어 선수를 잡아냈고요. 또 2대2.
이거 물 끼고 나가죠.
Located a bomb.
아, 물고 잡혔어요. 이렇게 되면 혼자서
스위터 선수. 스위터 선수.
위치 확인됐고
15 seconds to go.
남은 시간 12초.
10 seconds left.
잡으면 위치가 들키고 shotgun이라서 잡아냅니다. 올라가죠?
Located.
그쵸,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가죠? 올라가죠? Droning 하고 있어요.
보는 인원이 없어요?
옆에 droning 하고 있는데요.
언니 무시하고 엘라까지 잡아냅니다.
Double kill!
언니, 잡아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에이스 잡혔어요.
아, double kill.
에이스 잡힌 거 큽니다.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이거 커요.
아, 페이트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헤이트 선수가 SPR 선수를 잡아냈고 스코어 2대3. 스위터 선수가 빵석 선수.
수탄으로 해결해내려 하지만 ADS가 있죠.
ADS가 있죠.
한 번 더? 근데 ADS 살아있어 하나?
아, ADS 결국 뚫어내지 못합니다. 이거
병참 해결하지 못하면 이제 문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힘으로 뚫어내려. 아! ADS 돌아왔고요. 또 돌아왔어요. 또 돌아왔어요.
Drop the defuser.
디퓨저 다운.
뚫을 수가 없어요. 병참을 뚫을 수가 없어요.
아, 하지만 시간 잡아냈지만 1대3 1대2죠 이제는.
위험합니다. 이거 어디로 갈 수가 없어요.
아, 미라가 마무리하면서
이지 선수의 마무리로 지금 뜁니다.
소리 들리고
들어옵니다.
화이트 선수 데미지 많이 받았고, 아, 아래에서 위로 방패를 깨줬네요. 그리고 이거를 다운시켰지만 잡지 못합니다.
이거 어떻게 알았어? 브리핑이 됐었나요?
아, 그 10분까지 완벽하게
와, C4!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이 선수가 C4 kill.
1대4.
dropped. 15 seconds to go.
이거 살렸습니다.
10 seconds left.
동계에서 잡아내면서
이즈 선수가 잡아내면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4?
C4!
요격했어요! 요격했어요.
저거 요격 못했으면 죽었죠?
<laughs> 잡아냈고 3대2 유리합니다. 공격팀이 수적으로.
폴라 베어 선수가 호미스 선수를 잡아냈고요. 작업은 어느 정도 된 상태입니다. 그냥 밀기만 하면 돼요. 하지만 이스 선수의 닭. 그렇지.
인원수가 부족하니까 과감하게 peeking하는 거죠.
과감함. 과감합니다.
하지만 잡혀됐고 1대3
아, 그쵸. 아무리 그래도 엄폐물이 없으면 위험합니다.
위에서 잡아내면서 6라운드.
폴라베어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
자, 그걸 지금 위에서 우리 수가 째고 있죠? Drop 확인됐고, 잡아내지 못했지만 잡아냈습니다.
아, drop 했습니다만
SP 선수가.
15 seconds to go.
하지만 홈스 잡아냈고 설치 들어갑니다.
2대2 설치 중.
Attackers activating defuser.
오! 1대2?
호미스 선수의 총이 불을 뿜고 있어요.
이거 위에 있는 거 알아요? 아까 사운드 들려서 알아요. 위에 있는 거.
그쵸. 위에 있는 걸 확인하고 이제 바로 찔러 들어갔어요.
Drop하면 양각이라 어쩔 수 없고 중계로 내려갑니다. 네, 중계로 내려가면 또 이제 농각으로 째고 있어요. 반대로.
가기 힘듭니다.
Aim으로.
하지만 잡아냈고요.
네, 시간이 지금 12초?
Defenders have located the defuser.
시간이 끝났어요. 이러면 공격팀이 이겼습니다.
끝났습니다. 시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서 이제
2층에 SP 선수?
Bomb located by attackers.
따로 3벽에 투자를 못했습니다. 열릴 수밖에 없고요.
2층에 있는 거 모를만 합니다, 이거.
그리고 소음기입니다.
그쵸, 모를만 해요. 아, 디퓨저 다운 에이스.
다운!
Has been dropped.
하지만 두 명을, SPR 선수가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
15 seconds to go.
이미 다 들어가 있는데, 이미 들어갔는데 디퓨저 위층에 있어요.
지금 거점이 지금 난리 났는데 퓨저가 2층에 있어요.
10 seconds to go.
위에 있어요, 디퓨저.
이거 8초
이거 시간, 이제 이 시간 끝났어요.
4 3
이거 도망치면 돼요. 도망치면 돼요. 안 싸워도 돼요.
The bomb defuser.
이거 triple kill quad kill!
안 싸워도 돼요. 아, quadra kill.
참 유리합니다.
위치 확인됐고 역으로 잡아내면서.
Triple kill 유키 선수
하지만 1대1인 상황이고 가스는 지금 3개 남아있습니다. 1개 사용됐고요. Droning으로 못 봤던 거 아닌 것 같죠?
바로 이동을 해줬고요. 확인이 안 됐죠?
오, shotgun을 버티고 있어요.
폰입니다.
캠으로도 확인됐고요.
수류탄도 없는 상황.
바로 샷건이, 아, 근데!
Remaining.
가스탄으로 잡으려다가,
선수 이건 그냥 남은 시간 56초. 오, 잡아냈어요.
오, 마지막에 헤드 맞추면서 잡아냈고, 프로젝트가 잡혔어, 이거.
한순간에.
오, 1대4!
와, 한순간에 밀렸습니다.
오, 한순간에
충투작은 할만한데, 빵석 선수가
앞으로, 아, 전진해서 잡아냈어요. 아, 근데 이거 글라즈예요?
바로 이제 가스탄으로 견제.
글라즈예요? 그쵸, 글라즈예요.
그쵸, 글라즈는 예상 못합니다. 버그로 글라즈가 바꿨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폴라베어 선수가, UK 선수가 폴라베어 선수를 다운.
어? 아, 창문으로 잡아냅니다.
이러면 실질적으로 스코어 3대2입니다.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호미스 선수가 빠르게 찔러 들어가면서 마지막 위플라이 선수,
1 하나 잡아냈고, 디퓨저 다운. 아, 하지만 글라즈로 잡아냅니다.
엘라 선수가
오, 다락방?
선수, 엘라 선수가,
오, 역으로 잡았습니다. 역으로 잡았어요. 웅웅 울리고 있고요. 하나 연막 잡아내면서 5라운드 5대0.
하지만 UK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오, 러쉬예요. 러쉬입니다. 이거 러쉬예요.
러시인가요?
오, LMG.
조피아의 LMG가 몇 발을 쏘는 거죠? 연막?
그쵸, 러쉬입니다.
글라즈예요, 글라즈예요.
아니, 지금 가스탄, 가스탄.
아, 가스탄, 가스탄, 가스탄.
이거 다운, 다운, 다운. 아, 안 됐어요.
글라즈 압니다.
Bomb has been located.
하지만 사이트 좀 털렸고요. 사이트 공격팀 거예요. 이제
와, 호미스 선수 바로 찔러
The attackers
로밍 나가고 있는 지금
들어가고요.
has been dropped.
워플레 선수 지금 이게 무슨 일이고, 워플레 선수 이거 무슨 일이고요 지금.
이거 위치 알죠? 이 죽었으니까 위치 압니다. 아, 근데 디퓨저가 위에 떨어져 있어요?
아, 그러네요. 모릅니다. 이러면 몰라요. 진짜로 몰라요.
이건 몰라요. 근데 무섭네요. 올라오는 거 보니까. <laughs>
아, 하지만 진탕 맞고서,
아, UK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6라운드 유니언이 들고 갑니다.
Defender has been discovered.
와, 잡았어요.
성공했어요. 그거 안전하게 빠져나갑니다.
에이스가 죽었습니다. 이런 벽을 못 열죠?
근데 아마로 들어왔어요 지금.
아마루? 아마루 진입?
어디 갔죠?
어디로 들어왔죠?
어디죠? 잡았고, 잡혔고.
뭔가 난장판이에요?
<laughs> 스위트 선수.
샷건이네요.
1대4 아마루예요, 라스트가. 아, 잡아내면서 GG.
유니온이 결국에는 챔피언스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정리를 해주자면 어제 경기했던 루나틱 팀은 잔류하게 되었고요. 오늘 경기에서 쭈팀은 강등되게 됐습니다.
강등 당하게 됐죠. 확실히 마지막에 정신이 없네요.
아, 좀 마지막 지금 전부 다 샷건이었던 것 같은데요, 로니 빼고.